안녕하세요. 12-17 베드로전서 1장부터 3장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사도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이기도 했는데요. 지금 이때는 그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의 이제 리더십으로 있으면서 이제 사역을 할 때인데요. 지금 전체적인 리더십은 이제 야고보한테 넘어가 있었고, 베드로도 또 열심히 이렇게 오늘 1장 1절에 보시니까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 흩어진 나그네, 이곳은 원래 사도 바울이 사역했던 곳인데요. 그곳에서 지금 베드로도 함께 사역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4차 선교여행을 떠난 상황이 있었고, 베드로도 함께 이제 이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는데, 지금 시대가 이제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좀 전까지는 원래 기독교는 그러니까 유대교의 한 분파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식이 그랬어요. 물론 사도 바울이 그것을 꺼내는 작업을 다 마치고 했지만은, 그러니까 로마 입장에서 보면은 뭐 그렇게 그 신학적으로 다 인식하는 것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유대교는 원래 어느 정도 보장을 해줬는데 기독교는 그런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AD 64년에 로마의 대화재가 있고 나서 네로 황제 때, 이때부터 이 기독교에 대한 핍박이 이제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도님들 생각에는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 예수 믿으면 더 복을 받고 더 많은 것을 누릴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점점 핍박이 거세오는 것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이런 상황을 놓고 이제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이 단순히 신앙생활을 잘못해서가 아니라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 그러니까 고난을 받는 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습이 달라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3절부터 보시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 죽고 부활하신 이 진짜 케리그마, 이 복음을 말하고 있죠. 이것을 우리가 믿고 있는데요. 6절에 보시면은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고난을 당하니까 어려움이 있으니까. 근데 이 어려움이 보통 어려움이 아니었거든요. 정말 엄청난 어려움이었거든요. 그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지만 베드로가 정리를 해 주는 거죠. 그것은 결국 7절에 믿음의 확실함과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네, 그만큼 우리의 믿음이 귀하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3절을 또 보시면요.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복음을 이해했다라면 13절에 이제는 그것을 가지고 사랑으로 보이라는 거죠. 너희가 그렇게 복음을 이해했다라면 삶 가운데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 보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16절에 보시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15절에 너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그게 뭐냐면요. 15절 초반절에 앞에 부분에 보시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예 나오죠. 결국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구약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또한 19절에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는 깨끗함을 입게 되었고요. 결국은 뭐냐? 22절 후반절에 보시면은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그 복음에 대한 이해가 뭐냐? 서로 사랑하라라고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또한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는데 육체 우리 다 없어지고 또 풀도 마르고 꽃은 시들어지지만 말씀은 영원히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말씀에 근거한 복음 이해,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 구약의 말씀을 그대로 신약 가운데 아름답게 이뤄내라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2장의 2절에 보시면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는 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4절에 보시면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는데요. 이 돌은 어떤 돌이냐? 7절에도 보시면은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그러니까 건축자들이 별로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버렸는데 그게 보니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느니라. 이건 뭡니까? 우리 헛된 생각이 바위에 부딪혀서 깨어지는 것을 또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에게 머릿돌이 되지만요, 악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 생각을 부서뜨리고 어쩌면 그 자체로 부서뜨리는 그런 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죠. 그런 어떻게 보면 우리의 직분의 구절에 보시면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는 것. 하나님 나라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백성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다. 한 사람에게 이렇게 귀한 직분, 우리의 모습이 이렇다라는 겁니다. 11절부터 보시면요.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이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무엇보다 13절에 보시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이거 사실 순종하기 어려울 겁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순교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순종한다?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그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키라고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왕을 존대하라. 참 쉽지 않은 일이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그들이 고난이라는 어려운 상황, 순교로서 뚫고 지나가는 것을 봅니다. 18절부터 보시면요. 사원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사환들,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청지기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도요, 주인들에게 순종하는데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뿐만 아니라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어떻게 보면 직장 상사라고 할 수 있겠죠. 최선을 다해서 본인을 감당하고 그들을 바르게 대하라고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운데요. 내가 잘못해서 고난을 받는다? 그건 매를 맞는 거기 때문에 그건 칭찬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운 일이 있다. 네, 열심히 그 일을 감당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보시면은요, 22절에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길을 따라서 수많은 순교자들이 함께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절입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내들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했고요. 또 혹시라도 아내 행실로 말미암아 그 남편의 나쁜 행동들도 구원을 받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화려한 어떤 것으로 꾸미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행실로 꾸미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남편들도 아내를 어떻게 대해야 되냐, 7절에 보시면 더 연약한 그릇이라 생각하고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고 귀히 여기라. 그래야 기도가 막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8절부터 보시면은요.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헤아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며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군이라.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선을 위해서 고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어떻게 하느냐? 서로 동정하고 형제를 사랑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여러분들 이것만 해도 대단한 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도리어 복을 빌라. 초대교회 순교자의 모습이 이랬습니다.
그리고 악한 말 그치고 정말 이 모습들을 보면 너무 귀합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면 여러분들 성경의 수많은 지식을 모른다 할지라도 이렇게 삶을 사는 것 자체가 너무 귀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혼자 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그 안에서 역사하셔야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만 한다고 생각하고 아, 나는 혼자서는 할 수 없다. 여러분들 이것도 핑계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의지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안에서 역사를 분명히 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것 같지만 결국 내가 하는 거라고 할 수 없고, 왜냐 하나님이 하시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이 하시지만 내가 해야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자 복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건 하나님의 뜻일진데 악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는 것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 함께하고 계심을 바라보고요. 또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 생각하고 어려운 상황들을 잘 이겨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21절에도 보시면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우리의 마음, 예전에 몰랐는데 세례를 받고 나서 이제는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놀라운 그 사랑하는 마음이 불일 듯이 일어나고 이제는 그 안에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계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귀한 삶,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하고 복된 삶, 우리가 이런 삶의 주인공이 되어 귀하고 복된 삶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대교회 성도들 같이 우리도 이 마음을 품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실현시킨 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